안녕하세요. 가재울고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김결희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코로나 시국에 가재울고등학교 학생들이 어떻게 학교 생활을 하고 이제 저의 학교 생활을 같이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시간은 7시 26분이고요. 저는 아빠가 항상 차로 데려다 주셔서 지금 빨리 아빠 차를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를 타고 학교에 가는 길입니다. 아빠 인사해줘. 손 흔들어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결이 아빠인데요.
<laughs> 날씨가 어제까지만 해도 하늘이 다 회색이었는데 오늘은 아침에 파란색 하늘을 볼 수가 있네요.
8년대는 57%까지 차지했죠. 기여액에. 한 품목이.
근데 그게 이제 19%까지 줄었고
예. 자기 비중조차도
식당들이나 가게들 이런 데들 어려웠겠죠.
그렇죠. 거기도 아직까지도 그러니까 회복이 안 된 부분들이고요. 거기 같은 경우도 이제 그러니까.
네, 안녕. 아빠 차에서 내렸고 이제 학교까지 걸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조금 학교에서, 아니 집에서 급하게 나왔더니 좀 놓고 온 게 좀 많네요. 물통도 안 들고 오고 저의 생명인 왕 그루프도 안 들고 왔어요. 친구다. 야, 나랑 편의점 잠깐만 들리자.
나 갈라 그랬는데?
잘 됐네. 나 먼저 계산하고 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이렇게 손소독을 하고 들어가면 이렇게 열 체크하는 카메라가 있습니다. 사실 제가 방역 도우미여가지고 아침마다 친구들한테 이렇게 알코올솜을 나눠주면서 책상을 닦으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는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찍는 겁니다. 일단 먼저 오늘의 플래너를 써오도록 하겠습니다. 제 필통 귀엽죠? 귀엽죠?
아, 재활용 안 되지.
제가 쓰는 거는 모트모트 한 달짜리 플래너예요. 여기다가 딱 시험 동안 써서 이거를 다 쓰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이렇게 플래너를 약소하지만 일단 세 가지, 이거 사무는 지금 인강 목차를 확인을 못해서 못 썼고, 약소하지만 이렇게 세 가지를 적어봤습니다. 인공 눈물도 받고 물을 좀 채우려고 보건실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각 여기 층마다 있는 식수대가 다 이제 안 해가지고 물 뜨려면 보건실까지 내려가야 돼요. 선생님, 저 브이로그 찍는데 인사해주시면 안 돼요?
누가 이 브이로그가 뭐야?
<laughs> 인사해주세요, 쌤.
뭐라고 하면 돼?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손. <laughs> 저희 보건쌤 예쁘죠? <laughs> 지금 1층에 내려온 김에 저희 학교 매점이랑 음식 먹는 곳을 살짝 보여드릴게요. 재우리네가 저희 학교 매점이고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음식은 안 팔고 있고요. 여기가 음식을 사서 먹는 곳인데 이렇게 테이블마다 다 칸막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마스크를 딱 쓰라고 말을 해놓고 테이블을 다 가림막으로 막아놨습니다. 일단 저는 2학년 3반이고요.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손소독하는 게 딱 바로 앞에 있는데 저희는 보통 이거를 많이 쓰긴 합니다. 그리고 교실은 대충 이런 식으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짝은 없고 다 한 명씩 다 이렇게 앉고 있어요. 뭐지? 저희가 1학기, 아니 2학기 초반에 2학기 시작했을 때 사회문화 UCC를 찍었는데 그게 대회였어요. 근데 저희가 상금을 탔다고 해가지고 지금 받으러 가는 길입니다. 문상 얼마예요, 쌤? 오! 10,000원입니다. 쌤, 잘 쓰겠습니다. 지금 이제 2교시 사회문화 시간이 끝나고 오늘의 3교시는 바로
안녕하세요.
보이시나요?
체육이에요.
체육입니다. 오늘의 3교시는.
체육이에요.
근데 제가 오늘 그래 교복을 입고 와서 <laughs> 제가 오늘 교복을 입고 와서 일단 지금 옷을 갈아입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들을래. 귀엽죠?
네, 지금 체육을 하러 내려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진짜 너무 좋아요. 얘들아, 줄 서! 줄 서, 얘들아! 어떻게 매래?
이쁘게.
그래.
그 엔딩선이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중앙 라인이 있어요.
그렇죠.
아.
중앙 라인 뭐라 하죠?
에?
하프라인.
아, 그래, 하프라인.
와, 똑똑해.
<laughs> 지금 이제 조별로 연습 시간을 받아서 이 뭐지? Flag football을 조별로 이제 조에서 팀을 나눠가지고 공격 수비를 연습을 해볼 생각입니다. 차렷, 선생님께 인사. 감사합니다. 쌤 인사해주세요.
안녕.
저희 체육쌤 잘생겼죠?
안녕.
<laughs> 감사합니다. 드디어 체육 시간이 끝났습니다. 아, 너무 더웠어요. 아, 지금 이제
우리 교과서
중국어 시간입니다. 제가 교과서 놓고서 아까 친구한테 빌렸잖아요. 제 중국어 이름은 찐커리입니다. 열심히 오늘 중국어 수업도 열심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한번 해볼까요?
근데 我弟弟라고 하면 돼요?
네, 되죠.
아, 我弟弟上小学小学1 2 3 4 5 6 6 학년이 뭐였죠? 年级?
그렇지. 자, 우리 오늘 너무 처음 한 단어들이 많아가지고 한 문장이 바로 입에서 나오기는 쉽진 않을 것 같은데.
지금은 일단 점심시간이어서 위층에 친구들이 있어서 위층으로 가고 있습니다. 원래 저희가 그렇게 급식을 먹는 순서가 딱딱딱 정해져 있진 않았는데 뭐지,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시간이 딱 정해져 있어요. 근데 저는 3반이어서 이번 주에는 12시 반에 먹으러 가야 돼요. 근데 이게 그 격주로 항상 이렇게 바뀌어요. 그래서 다다음 주에 학교 나왔을 때는 저희 반이 여기 1, 2, 3, 4반이 20분에 먹고 5, 6, 7, 8반이 30분에 먹으러 내려가는 이렇게 됐습니다. 이게 코로나 때문에 학생들 안 몰리게 하려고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오늘 급식입니다. 닭볶음탕이랑 맛있는 건 미숫가루가 나왔네요. 지금 학교는 이렇게 급식실에 자리마다 칸막이가 돼 있고 또 칸막이가 돼 있는데 저기 숫자가 붙어있는 곳에만 떨어져서 앉을 수 있도록 급식실을 방학 때 다 이렇게 바꿔놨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침이 튀길 걱정이나 이런 거는 좀 덜할 것 같습니다.
밥을 다 먹고 지금 그 인공 눈물을 받으려고 보건실에 잠깐 갔다 올 거예요.
맛있어요. 아, 나 인공눈물 있는데.
인공 눈물 있어? 괜찮아. 보건실에서 받으면 돼. 네, 여러분, 저는 이제 마지막 국어 시간이 끝나고 이제 동아리를 하러 가는 중입니다.
나의 동아리는 책 읽기.
저의 동아리는 모의유엔입니다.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기조연설문. 이번에는 모의유엔에서 아마 주제가 코로나로 인한 실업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미국 대사의 역할을 맡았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본 대사는 본국의 안전뿐만 아니라 상황이 나아지지 않고 계속해서 불안정 상태인 나라에게 백신을 추가적으로 보급하는 등 정책을 추진하는 데 아낌없이 지원과 투자를 기여할 것을 약속드리며 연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디어 동아리까지 오늘 하루 일과가 끝났습니다. 이제 또 10시까지 학원에서 썩을 예정입니다. 인사해줘, 재유야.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진짜로 다 학교 하루 일과를 1교시부터 7교시까지 다 보여드렸는데요. 학교를 마친 시간은 3시 48분입니다. 되게 좋은 경험을 한 것 같고 이렇게 또 카메라로 저의 학교 생활을 보여드리니까 기분이 좀 색다른 것 같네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코로나 다들 조심하시고 빨리 학교를 정상적으로 등교를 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안녕!